발들 좀 밝히면 좀 보여요. 퇴근합니다. 이제 막 바로 퇴근해가지고 이제 나가고 있어. 네, 뉴키즈 잘 봤고 또 죄송해요. 또 늦은 밤에 또 제가 라이브를 켰네요. 어? 와, 진짜 쉽지 않더라. 음, 뉴키즈 친구들 하, 하는 거 봤는데 하, 노머시 생각이 너무 나가지고 보는 것도 쉽지 않더라고. 아이디 친구들 하, 얼마나 힘든 건 줄 아니까. 보고 이제 얘기만 해주는데도 가끔 이제 멘트하고 하는데 어우, 마지막에 막 애들 다 같이 이미 탈락된 친구, 친구들까지 같이 그 단체로 노래 부르고 하는데 어, 좀 마음이 뭉클하더라고요. 오랜만에 뭔가 감성이 확 올라와가지고 참 쉽지 않았습니다. 네, 이제, 이제, 이제 집 가요. 비오를 꼈는데. 이래도 안 밝아지네. 아니, 방송이 왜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나오지? 나 이렇게 동글동글하지 않은데.
아, 참. 뭐 그건 중요한 게 아니고 여튼 그랬어요. 보는데 이게 뭔가 그때의 기억이 막 싹 나면서 아, 저 친구들 진짜 아, 그때 나를 생각해보면서 어, 나도 그때 저렇게 했었는데 하면서 뭔가 다시 반성을 하게 되는. 물론 요즘에도 일 계속 열심히 하고 다 하고 있지만 어, 내가 물론 노래를 막 잘 부르려고 하지, 노래 잘 부르고 몬베베들이 들었을 때 좋아야 되니까 잘 부르려고 하지, 어, 내가 언제 저, 저렇게 좀 진심으로 노래를 부, 부르고 있나 요즘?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 그 마지막 노래 들을 때 진짜 진심이 느껴지더라고요. 물론 나, 녹음도 몇 번씩 다시 하고 몇 번씩 다시 하면서 다 끝나고도 한 번 더 불러보고 하면서 막 하지만, 얼마 전에도 녹음할 때 그렇게 했지만 그게 뭔가 잘하려고 이제 노래를 완성, 노래 완성도를 높이는 거랑 진심을 담아서 부르는 거랑 다른 느낌이어가지고 살짝, 어, 살짝 지금 잘 보이죠? 어, 머리가 난장판이 됐네. 애들 보고도 느낄 때가 있으니까. 끝나고 그 우리 회사에서 되게 오래 연습생을 했던 친구를 좀 이렇게 프로그램 다 끝나고 이렇게 위로를 해줬는데 아휴, 마음이 참 안 좋더라고요. 그것도 바로 눈물이 글썽하더라고요, 그 친구. 그래서 와, 못할 짓이다. 진짜 서바이벌은 못할 짓이에요. 물론 뭐 그만큼 간절하고 한 친구들이 뽑히는 거지만 냉정해서 냉정하게 어쩔 수 없지만. 늦은 밤에 켰는데 그래도 이천 분이 넘게 보시고 계시네. 이렇게 키면 좀 보이지. 어떻게 보이는지 나한테는 안 보이네. 비거라고? 바로 사가지고 켰지.
그러네, 어린이날이네. 아, 내일 좀 쉬어야지. 요즘 매일 스케줄 해가지고 내일은 좀 쉴까 하고 있습니다. 아, 잠깐 윌 형이 전화 와가지고. 형수 형. 거꾸로 해도 형수 형. 아니, 라이브 중인데 어떻게 받아요? 라이브 끝내고 받, 전화해야죠. 저 직급 어느 정도냐고요? 형수 형이 이사님이면 하, 저는 한 과장? 과장? 부장은 또 너무 높고 과장 정도. 아, 예. 여러분들 주무셔야죠. 열두 시 반인데. 아우, 저 확 피곤하네. 요즘 맨날 일찍 잤거든요. 다 스케줄 일찍 일찍 있어가지고. 예, 졸리네. 아, 사실 졸린 것보다 저 프로그램이 아, 하는데 너무 힘들었어가지고 보는 게 마음이 같이 동요되니까 힘들었어가지고 약간 피곤한 것 같아요. 고맙고 오늘도 이렇게 짧은 라이브지만 이렇게 열두 시 반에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 바이바이. 음. 또 어디 가로등 있지 않을까? 안녕. 있다. 바이바이.